자, 이게 보면은 어, 어제 이제 태양광이랑 이차전지 요런 애들이 올라갔어요. 반도체, 자동차 대형 업종이 장중에 차익 실현에 나왔어요. 일월 십이일 월요일 날. 그리고 조선, 방산, 원전이 개별 이슈로 움직였습니다. 미국발 이슈였죠. 그런데 화학 태양광이 움직이네? 뭐지? 라고 하시는 거예요. 태양광 이차전지는 실적 관련 증권사의 부정적 리포트가 좀 많이 나온 상황이었어요, 최근에. 그리고 어제 아침에도 나왔었고 목표 주가 하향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생각보다 세게 움직였는데 시장 대비해서 이슈가 뭐가 있었냐라고 보는 거죠. 첫 번째는 어제 아침에 전해드렸던 이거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내용들. 연방정부 차원의 전기차 보조금이 지난해 시월에 종료가 됐는데 사 분기 판매량이 자동차 판매량, 특히나 이브이 판매량이 좀 줄어들잖아요. 물론 땡겨서 산 사람들도 있어요. 보조금이 끝나기 전에 계약서만 써놓으면 되는 거니까 인도일 기준이 아니었으니까 그 전에 무조건 사놓는, 계약해놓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하반기 물량들을 더 땡겨서 삼 분기에 받아놓은 게 있어서 사 분기가 더 물량이 줄어든 게 있었겠죠. 이런 착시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올해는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사 분기 판매량이 줄어드는 게 어떤 이유든지 보이니까 캘리포니아주의 개빈 뉴섬 주지사가 전기차 보조금 부활시킨다라는 소식이 들린 겁니다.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은 건 뭐냐면은 대당으로 얼마를 줄 거냐, 이천사백억을 지금 확보를 한다 그랬는데 한 대당 얼마 줄 거냐, 그리고 얼마 소득까지 얼마 줄 거냐, 무조건 돈 많은 사람도 줄 수 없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얼마까지는 얼마 준다. 이런 차량 가격에 대한 이 지금 차등에 대한 세부 사항은 전해지지 않았는데 캘리포니아주에서 보조금 부활을 지금 구체적으로 이야기했다라는 기대감 자체가 만들어졌고, 여기서 해가지고 이제 구체적인 기준이 만들어지면 한 번 더 시장에서는 반응을 할 거고, 그리고 언제부터 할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또 반응을 할 거고, 그러면 다른 민주당 관련 성향의 열한 개 주들도 같이 움직일 수 있고, 과거에도 그랬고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캘리포니아는 자체적으로 운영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런 보조금을. 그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 이슈는 구체화 과정이 전해지면서 꾸준하게 또다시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이슈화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다. 근데 이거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제 시장에 반영은 조금 됐겠지만 그렇게 세게 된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좀 셌던 것 같은데, 중국 태양광 배터리 수출 부가세 환급 폐지 이슈가 있습니다. 태양광이랑 그래갖고 배터리랑 같이 움직인 것 같은데, 중국 재정부에서 지난 구일에 국세청과 공동성명을 발표해갖고 태양광 제품에 대한 수출 부가세 환급을 사월 일일부터 폐지한다고 한 겁니다. 배터리 제품에 대해서는 부가세 환급을 축소한다.
이게 그러니까 태양광은 당장 사월 일일, 배터리는 점진적 축소를 한 다음에 배터리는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구에서 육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부가세 환급. 그러니까 돈을 돌려주는 건데 보조금이잖아요. 보조금 요율을 낮춘 다음에 이천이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는 전면 폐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년 일월부터는 폐지하고 올해는 줄인다 라는 거니까 얘네 보조금 없앤다는 겁니다. 그럼 가격 인상 요인이잖아요. 중국 태양광 산업협회는 중국 태양광 제품의 수출 시장에서의 과도한 저가 경쟁을 억제하고 반덤핑, 반보조금 등의 무역 마찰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하도 욕먹으니까 그런 거예요. 니네 공정경제 지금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이거로 인해 갖고 관세도 두드려 맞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아, 우리가 또 선제적으로 그렇게 할게요 라고 어, showing도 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 때문에 움직인 건데, 구체적으로 태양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 정부가 부가가치세, 수출 부가 브이에이티 증치세라고 하는데 환급을 제로로 전격 폐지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제품들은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기간 환급률을 삼 퍼센트를 줄여버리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전면 폐지시켜버립니다. 이 둘에 대해서 중국 태양광 산업협회는 해외 시장 가격의 합리적 회복, 무역 마찰 리스크 완화 취지로 환영 입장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입장은 그 태양광만 놓고 봐, 요거는 이제 태양광이에요. 여기는 태양광인데, 어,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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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구나. 그 환급을 구로 인하해서 추가 강공에 지금 들어갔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구에서 육으로 또 내려가고요. 핵심은 뭡니까? 환급금이 사실상 해외 바이어한테 가격을 깎아주는, 한마디로 어, 간접 할인 정책으로 쓰였다라는 거를 해외에서도 계속 문제를 삼고, 뭐 이거 하루 이틀이에요, 이게 나온 게. 근데 중국 당국이랑 업계가 문제를 지금 삼고 나선 것이다. 배터리 쪽은 뭐 태양광도 마찬가지고요. 둘 다 기대감이 묻어나면서 움직였는데, 배터리 쪽은 특히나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나 니켈 가격이 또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이제 보조금 폐지가 가격을 밀어 올리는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나 해당 생태계의 정상화 등을 기대하는 선물 선수효가 나타난 셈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왜 태양광 배터리 수출 보조금이 폐지되고 탄산리튬 급등으로 이어졌나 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유일 겁니다. 리튬 가격이 올라가. 막 지금 백사십 가까이 됐어요. 어, 리튬 이게 현물 가격이에요. 그리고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어제 상한가 부근까지, 상한가 갔다가 약간 이제 내려오긴 했는데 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또 최고점이에요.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엄청나게 올라가요. 저점 대비해서는 세 배 올라갔어요. 무슨 일일까? 일단은 첫 번째로는 출혈 경쟁 종료로 받아들이는 시장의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 보조금을 폐지하면 결국에는 무리한 지금 얘네들이 보조금을 줘가면서 가격 출혈 경쟁을 만들고 있었고 지들만 먹고 살고 있었는데, 가격을 이제 정상화시킨다는 기대감, 특히나 이제 배터리, 태양광 가격 정상화 기대감이 있습니다. 중국의 수출 환금은 사실상 배터리, 태양광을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가격 보조 장치잖아요.
예를 들어서 같이 백 원씩 경쟁해야 되는데 백 원 환급해 줄게. 그럼 팔십 원 싸게 팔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구백이십 원에 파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마진율이 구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가면 구백삼십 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데 얘는 구백이십 원에 팔면 더 이상 내리진 못해. 우리는 구백사십 원에 팔아도 못 이겨. 그러니까 그냥 지는 거예요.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이제 사라진다는 거는 완성품, 뭐 배터리나 아니면 태양광 쪽의 가격이 더 이상 무한정 내려가기 어렵다는 거고요. 마진 회복에 대한 가능성이 나오죠. 그리고 상위 업체 중심으로 생산 유지가 확대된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회사들이 원가를 너무 깎아가면서 버틸 필요가 없다. 태양광도 마찬가지고요. 원재료 리튬 구매를 그 특히나 원재료 부분으로 보면은 원재료 구매를 다시 늘릴 수 있는 환경, 어 이제 좋아질 것 같으니까 사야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지금 수요가 더 땡겨가는 수요가 있잖아요. 보조금 줄 때, 많이 줄 때 보조금을 지금 땡겨가지고 어, 만들어 놓고선 밀어내기 하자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선수요가 여기 선물 시장에 들어와가지고 원재료를 구매량을 늘려가지고 기대감을 늘려가지고 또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감이 선물 시장부터 반영이 되고 현물도 뒤따라 반응하는 구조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요 왜곡이 해소되는 건데, 그동안 중국 배터리나 태양광은 저효율 감산, 원재료 수요 왜곡 뭐 이런 거잖아요. 이거를 해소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과잉 생산이나 저가 수출, 그 다음에 재고 누적, 그래갖고 이걸 이제 리튬 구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튬 구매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리튬 구매를 축소시키잖아요. 요런 악순환들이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많이 만들고 저가로 수출하고 재고는 누적되고, 그러면은 이제 구매는 축소시키고, 그럼 가격은 떨어지고, 그다음 보조금까지 나와. 이런 상황이었는데 버티기용 물량 생산을 이제 끝내자는 신호가 나오니까 이 과정에서 중소 저효율 업체는 당연히 퇴출이 될 거고, 생존기업은 잘 살게 되고 정상되고, 왜냐하면 얘네들은 그 보조금으로 연명하던 회사들은 여기서 이제 잘려 나가는 거죠. 시장이 좀 건전해질 수 있다. 그리고 재고 털기보다 질서 있는 생산 등도 추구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왜곡돼 있던 리튬 수요가 정상화될 수 있다는 기대. 리튬만 놓고 봤을 때. 나아가서는 배터리도 왜곡돼 있던 것들이 정상화, 태양광도 왜곡돼 있던 것들이 정상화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특히나 리튬이나 이런 원자재는 수요 전망에 민감한 게 사실이니까 원자재 쪽이 먼저 반응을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밀어내기 생산도 리튬 수요를 자극하고 있다. 그러니까 사월 이전에 배터리 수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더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막 밀어내기를 해. 황금률을 낮아지기 전에 선제 생산을 해야 되니까 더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리튬 재고를 다시 채우는 움직임이 나오니까 리튬을 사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요 공급에서 수요가 늘어나니까 공급은 그대로인데 그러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태양광도 마찬가지로 선수요가 있을 거고, 그럼 배터리도 선수요가 생길 거고, 특히나 탄산리튬 매입 증가하는데 이게 현물 가격까지 양극재 전 단계 올린 거 다 아시죠? 밀어 올리는 직접 요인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 공급 불균형이 더 나빠질 건 없다. 나아질 것으로 보인다. 이제 이렇게 나아가는 기대감인 거죠. 이 말인즉슨 리튬은 더 이상 구조적 과잉 수요 붕괴 자산이 아니라는 기대감까지 올라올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석하는 측면도 있더라고요. 나아가 사이클의 바닥이 지나갔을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제시가 되고요. 그래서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올라가고 현물 가격이 올라가고 주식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순차적인 반응이 지금 기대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시장에 어제 반응이 됐다. 이런 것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단기 중기적으로 영향이 중장기적으로 좀 다른 게, 단기적으로는 이게 일, 이 분기 특히나 사월 일일 시한들이 아까 있다라고 못 박았잖아요. 그러면은 가격이나 물량을 밀어내기, 거기에 따라서 수요가 더 폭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같은 경우에 특히나 사월 일일부터 환급이 영 퍼센트가 되니까 선적을 최대한 당겨서 환급을 받으라는 인센티브가 생기고요. 배터리도 선출하 유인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가격 교란도 좀 나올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그 사월 즈음이 되면, 사월 즈음이 딱 돼가지고 이제 끝날 때쯤 되면은 그동안 쭉 땡겨놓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덤핑 물량들이나 추가 할인 물량들, 그래갖고 물류도 좀 타이트해지고 그래가지고 해운 운임도 상승시키는 압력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물량조차도 근데 수요 증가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업체들의 단기 마진은 더 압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환급금은 가격 할인 재원인데 시행 전에는 물량을 밀어내면서 더 깝깝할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수익성이 지들끼리 좀 훼손시킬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닥쳐봐야 한다. 사월이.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런 과정에서도 이제 수요 증가가 또 얼마나 더, 어, 타이트하게 이루어지는지, 그 부분이 가격을 더 밀어 올릴지 말지, 그러다가 한 번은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사월이 이게 시간이 다 돼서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봐야 되는 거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적인 영향은 이제 결국엔 이게 다 시행이 되고, 어, 올 하반기 내년 이후가 되는 거죠. 초저가 수출이 정말로 구조적으로 약화가 되느냐, 해외 가격이 정말 정상화가 되느냐, 환급이 사라지면 중국 업체가 동일 가격을 유지할 때는 얘네 걸 사겠냐고요. 얘네도 어떠한 그 다른 방법을 찾겠죠. 그러면 가격을 낮추고 아니면 이제 정상적으로 경쟁을 하거나, 그래가지고, 어, 수출 가격 인상, 출혈 경쟁 완화, 제품 믹스 상향, 요 유도될 가능성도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산업 재편, 얘네들 뭐 퇴출, 퇴출되는 애들이나 엠앤에이나 요런 것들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조금에 기대던 저효율 업체, 그 버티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지금 완성형 배터리를 지금 봐도 막 나가 떨어지는 회사들, 배터리 회사들도 나가 떨어지는 회사들도 미국 쪽에 스타트업들 있었고, 그다음에 유럽 쪽의 회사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못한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회사들 전기차 전환하려고 하다가 전기차 전환 안 되고 있는 이런 회사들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 어려운 거죠. 못 가는 거죠. 그래서 중국 내부에서도 과당 경쟁 완화 목적이 부합하는 방향으로 구조조정이 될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현지 생산 물량 확대 유인이 되고요. 수출이 붙은 혜택이 줄어들면 중국 업체 입장에서는 해외에서 생산해서 관세 무역 규제 뭐 이런 전략이 매력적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될 수 있는데 글쎄 이거는 뭐 얼마나 될지는 그때 가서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해외에서 얼마나 지금 수출 물량들이 증가할까라는 것들. 주의사항은 중국입니다. 이거 중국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냐면은 중국은 보조금이라는 명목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것들은 시장에서 매번 나오던 얘기입니다. 이게 제 주장이 아니에요. 시장에서는 상대는 중국이야 조심해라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표면적으로 기대된 보조금에 대해서 전면 개편을 통해서 우리는 공정 경쟁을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과한 관세를 때리지 마시고요. 우리한테 너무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는 하는데 알고 보니 우회의 경로를 통해서 보조금과 유사한 형태를 지급하고 시장 교란을 하고 있더라 라고 나올 확률도 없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좀 잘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거는 황금 막차 때문에 선적이 급증하고 단기 스팟 가격이 추가로 사월 즈음에 대해서 하락을 할 수가 있고 태양광은 프로모션 물류비 변동 확대되고 배터리도 사월에서 십이월 사이에는 환급이 남아있지만 급격하진 않더라도 환급률 마진적에 단, 선적 당기기 요런 것들은 좀 밀어내기 물량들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이거는 체크해야 될 데이터는 뭡니까? 일월부터 삼월 사이에 중국, 중국 쪽에 이제 수출 물량들, 급증 여부들, 컨테이너 운임 지수, 그 다음에 반덤핑 상계관세를 추가적으로 어떻게 미국이랑 이유에서 가져가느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요 이차전지 쪽은 실적 부진 전망이 지속적으로 증권가에서 나와. 이차전지뿐만이 아니라 지금 태양광도 그렇잖아요. 일부는 이미 이에스에스 부분에 대한 실적이 덜 반영됐다고 긍정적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중으로 봤을 때 팔 대 이 정도? 증권가에서 지금 이차전지에 대해서 팔 대 이 정도로 부정 팔, 긍정 이, 구 대 일? 뭐 이 정도로 보는데 일이라고 하는 것도 마냥 긍정적이진 않아요. 다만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고요. 다만 지금 보고 있는 게 그것만 보고 있어요. 전기차 시장만 보고 있어요. 증권가에서는. 그리고 미국 쪽만 바라보면서 지금 사 분기 안 좋았던 것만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봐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이게 어떻게 개선되느냐 차이인 거죠. 캘리포니아 이슈에 이번 보조금 이슈가 전해진 가운데 배터리 태양광 보조금 이슈가 더해지면서 리튬 값이 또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국내 기업들의 배터리 가격 경쟁력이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복합적인 거죠. 단기적으로는 그러면 수요 증가 속에 밀어내기 단가 하락이 좀 혼재될 수 있다라고 사월에 닥쳐서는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현재는 수요 증가 기대감에 가격이 증가하는 모습이다. 왜냐면 이게 이슈가 워낙 세니까 두 가지 이슈가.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이제 중국 상위 업체 출혈 경쟁이 완화되면 뭐 중장기적으로는 마진 정상화가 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 그리고 한국, 유럽, 미국 내 생산업체는 중국산 초저가 공세가 구조적으로 둔화되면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 회복 여지가 생기는데 여긴 관세까지 있죠. 그리고 미국은 중국계 못 들어오죠. 그럼 여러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가격 경쟁력은 좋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로 치킨 게임 종료인가? 이거는 두고 봐야 되는데 그 신호가 되려면 중국 내 증설 속도 둔화되고 중국 내에서 구조조정된다라는 얘기들이 좀 나와야 되고, 근데 중국 내에서 보조금 없으면은 날아갈 기업들은 진짜 많습니다.
그래갖고 중국 쪽은 진짜 예, 좀 잘 봐야 되고요. 어떻게 되는지. 근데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수출 가격이 반등하고, 그다음 무역 파트너의 규제 강화, 완화 혹은 추가 억제, 요런 것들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그래갖고 그냥 얘네들 혼자서 이렇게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겠다 우리는. 근데 이제 계속해가지고 예정대로 유럽이랑 미국 쪽에서 계속 중국에 대한 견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들어가게 되면은 어 이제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어쨌든 가격 경쟁력이나 품질 경쟁력이 생기는 거니까 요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서 지금 캘리포니아 이슈들, 그 다음에 이 보조금 이슈들, 중국 쪽에 요런 이슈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나오고 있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께서 업황적으로 산업적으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가지고 와봤습니다.